어, 멀티탭 동영상 잘 보셨습니까? 오늘은 요거 전기 이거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. 어, 일단 공구 뭐가 필요할까? 짠! 이게 필요하겠죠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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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필요해요. 음. 제가 요 소간의 거는 미리 만들어 놨어요. 그 전기는 함부로 만지는 게 아니라서 제가 일단 따놨습니다. 자, 그리고 요거 카바 가위 있어야죠. 뺐다 꽂았다 할 때 쓰는 거예요. 항상 보여있지만 전동, 이 전동이 참 좋아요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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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제 여자친구 그 옛날 회사 다니던 게 그 중소기업 업체, 예, 거기서 갖고 온 건데 참 좋아요. 아무튼간 본론으로 들어가서 요거 피스를 일단 하나를 꽂고, 어야야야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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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자, 들어갔습니다. 이게 제일 중요해요. 이 피스 두 개 끼는 거. 요거. 그리고 이거를 여기다 이제 껴야죠. 이게 피스가 왜 안 빠지나? 야, 잠깐만요. 요 피스는 일부러 안 빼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, 아, 이거 두 손으로 해야 되는데 누가 잡아줄 사람 없나? 아휴. 우리 집 빨랫감. <laughs> 음, 이거를 좀 이렇게 해서 풀러서 요거를 쫙 밀어넣고, 그냥 밀어넣어야 되겠다. 밀어넣고, 응, 살짝 걸쳐. 응. 껴. 이거 헛바퀴 돌면 안 되니까 딱 멈출 때까지만 돌려야 돼요.
고정됐는지 확인해야 돼요. 고정 확인. 고정 확인 됐으면은 일단 밑에 이거를 밑으로 대야 돼요. 그러니까 요거 있잖아요. 요거하고 요거, 요거, 이걸 이거 뺄 때 필요하거든요. 그냥 밀어 넣으시면 완성입니다. 이렇게. 음, 전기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? 멀티탭 꽂았습니다. 짜잔, 불 들어오네. 그러면 성공입니다. 자, 어저께 만든 멀티탭, 아이고, 요거 이거 이거가 이렇게 돼요. 예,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봐야죠. 전화 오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. <clears throat> 꽂을, 꽂을게요. 선풍기입니다 이거. 캬, 잘 돌아간다. 잘 돌아가니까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